집먼지 진드기와 온습도 이외에 조심해야 될 환경이 있냐면은, 한 가지가 이제 우리들 많이 알고 있는 그 새집증후군, 그게 정말 영향을 미칩니다. <laughs> 미치더라고요. 이제 특히 아주 이제 마일드한 아토피 환자들은 별로 안 미치는데요. 좀 중등도 이상의 환자들은 공기가 나쁜 데 가면 확실히 나빠집니다. 그래서 새집증후군을 방지하기 위해서 해야 될 게, 저희가 그때 관련 임상시험을 하면서 공기질을 측정해 보니까 여름이랑 비교해서 겨울에 그 집에 포름알데하이드 농도가 4배 정도가 차이가 나더라고요. 특히 겨울에 조심하셔야 되는데요. 겨울에 환기 굉장히 잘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겨울에 난방하면은 가구 속에 있던 그런 물질들이 다 나옵니다. 그래서 겨울에는 난방을 꼭 해야 될 때는 하시면서 환기를 진짜 잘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런 포름알데하이드 때문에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. 이제 온습도 중요하죠. 온습도는 이제 23도 정도, 그러니까 약간 덥지 않을 정도, 그러니까 약간 서늘할 정도. 예. 습도는 딱 50% 맞추시면 좋습니다. 좀 거기다 이제 포름알데하이드도 없는 깨끗한 공기 만들어주시면 좋죠. 하지만 이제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토피가 좋아지면은 좀 그런 나쁜 데 가도 별로 영향을 안 받아요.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약을 되도록이면 안 쓰고 저런 것만 해서 치료를 하시려고 그러는데 그러면 늦습니다. 그냥 약을 빨리 환경도 물론 해야 되지만 약을 빨리 발라주셔서 빨리 좋아지게 해주시면은 저런 데 갔을 때 아기가 확 뒤집어지는 일이 훨씬 줄어듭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